안녕하십니까. 노래하는 농부 목사입니다. 저는 엊그제 영상에서 소개했다시피 오늘 비가 예보된 상황에서 오늘 새벽 한 네 시 오십 분 정도 됐는데, 이 비라는 게 항상 이렇게 준비된 게 아니에요. 이 기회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새벽에 빛, 빗줄기가 굵어지는 걸 보면서 밭에 나왔습니다. 어, 이번에 주는 비료는 프릴 요소라고 아주 입자가 가느다란 요소입니다. 에, 저기 삼천오백 평 정도 되는 밭에 지금 저희 여기 나와 있는 이 밭이 저희 밀모래 자연학교 삼농장입니다. 지난 엊그제 비가 올 때 요소를 에, 한 포 정도를 줬기 때문에 이 밭은 한 두 포, 두 포 정도 추비로 줄 예정이고요. 저 위에 저희 사농장하고 저쪽에 육농장에 나머지를 반반씩 갈라서 줄 예정입니다. 지금 저희 오농장, 사, 사농장은 지금 저 위에 밭인데 일단 이 밑에부터 주기 시작하겠습니다. 새벽에 뭐 동네가 워낙 가구들이 멀리 떨어져서 제가 동력 분무기 키워도 크, 크게 뭐 새벽잠 깨우지는 않을 걸로 보고 일단 살포를 시작하겠습니다.